지단, 호나우두 시대를 거쳐 현재 시대에 이르기까지 이십일 세기에 활약한 축구선수들은 누가 있을까요? 선수 순위 선정은 fourfourtwo 선정 순위를 기준으로 하였으며 이십일 세기 최고의 축구선수들 오십 인의 순위를 소개하겠습니다. 오십 위 사비 알론소, 사십구 위 케빈 더브라이너, 사십팔 위 카를레스 푸욜, 사십칠 위 야야 투레, 사십육 위 존 테리, 사십오 위 토니 크로스, 사십사 위 루이스 피구, 사십삼 위 뱅상 콤파니, 사십이 위 모하메드 살라, 사십일 위 디디에 드록바, 사십 위 프랭크 리베리, 삼십구 위 프란체스코 토티, 삼십팔 위 파트리크 비에이라, 삼십칠 위 프랭크 램파드, 삼십육 위 지안루이지 부폰, 삼십오 위 클로드 마케렐레, 삼십사 위 안드레아 피를로, 삼십삼 위 킬리안 음바페, 삼십이 위 리오 퍼디낸드, 삼십일 위 안드리 셰브첸코, 삼십 위 세르히오 부스케츠, 이십구 위 가레스 베일, 이십팔 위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, 이십칠 위 이케르 카시야스, 이십육 위 세르히오 아구에로, 이십오 위 네이마르, 이십사 위 제라르 피케, 이십삼 위 애슐리 콜, 이십이 위 아리언 로번, 이십일 위 스티븐 제라드, 이십 위 토마스 뮬러, 십구 위 세르히오 라모스, 십팔 위 필립 람, 십칠 위 호나우두, 십육 위 웨인 루니, 십오 위 사무엘 에투, 십사 위 루카 모드리치, 십삼 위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, 십이 위 다니 알베스, 십일 위 카림 벤제마, 십 위 루이스 수아레스, 구 위 카카, 팔 위 마누엘 노이어, 칠 위 티에리 앙리, 육 위 지네딘 지단, 오 위 호나우지뉴, 사 위 사비 에르난데스, 삼 위 안드레스 이니에스타, 이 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, 일 위 리오넬 메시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